개구리 올챙이 적 모른다더니 닭들도 그런 건가? 들개의 공격에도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살아남아 날쌘돌이라는 이름과 함께 농장 곳곳을 마음대로 돌아다니라고 닭장문도 활짝 열어놓았건만 센돌이는 닭장에 갇힌 다른 가족들을 부러워하며 하루 종일 주변만 맴돌고 있었다. 그래서 이기 생존 닭들과 한 가족을 만들어 주었는데 닭들이 어려서 그런지 이기 수탉들은 잠시 저항하다가 곧바로 복종을 했다. 그런데 덩치가 작은 힘도 없는 암탉에게는 곁을 주지 않는다. 함께 흙목욕도 하고 잠도 함께 자는데 왜 가장 약한 암탉은 옆에서 밥도 못 먹게 하는 것일까? 그렇게 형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했으면 약자에 대한 연민이 생겼을 법도 한데 센돌이는 왜 그럴까? 개구리 올챙이 적 모르는 것처럼 닭들도 그런 것일까? 아무리 닭대가리라고 해도 개구리보다는 지능이 높을 것 같은데. 아무튼 닭들이 생리를 들여다볼 수 있는 좋은 교과서가 생겼다.